너는 방벽을 안 줄 거야.
얘 프로필 보면 얘도 잘하는 게 아니었어. 위도 위도 창문.
죽어도 겐지. 어 뭐야.
겐지 이걸 못 튕겨내네.
와. 겐지 왼쪽 깔짝깔짝. 아 뭐야, 왜 이걸 안 맞았어? 겐지 왼쪽 돌고. 얘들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간다. 얘는 오른쪽 간다.
오케이. 그냥 겐지? 겐지 피우면 돼, 까비.
어우.
형, 나 주방 조금만 아낄게.
아낀다며. 아낀다며.
아, 아낄라 그랬는데 줘도 될 것 같아.
위도 정면.
오케이. 아, 아깝다. 라인 피 없어서 물러나요? 야타에 좀 아플걸? 주방 끝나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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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끝나, 주방 끝나.
어, 라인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어. 아까비, 나이스. 좋아. 근데 맥크리가 많이 아프다야? 자리야 왜 이렇게 빨가지?
아, 우리 팀보 안 간다. 팀보 팀보.
아니, 팀버, 팀버 안 가도 되지 않아요? 나 저런 애랑 말하기, 아이고. 말하기 싫었는데.
저는 안 갈 거라서. 어.
아, 일단 말본새가 별로였어.
예, 말번째가 너무 별로라서.
아, 나 왜 지냐. 맥크리 왼쪽 돌고. 아, 나 주방 아꼈어야 되는데, 맥크리 돌 때. 아, 위도우 까비? 나이스 망치 컷.
나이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그럼 가볼까? 어떡할래? 쟤네 죽기만 하면은.
뭐 가봐도 돼.
가도
근데 어쨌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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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들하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렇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와, 아파라.
석양이
아, 자리야가 자리야가 너무 빨개.
아, 일단 팀버 넘어가 볼게요.
아, 가보자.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여기 뭐, 돈, 도는 소린가?
오, 아파라. 형 그냥 와요.
아, 이거 뭐 어떻게 나가냐, 이거?
어, 그냥 와, 그냥 와.
어, 어떻게.
어. 맥크리 너무, 맥크리 너무 앞이야.
성강 빠졌고.
아이고.
맥크리 죽을 것 같았어.
위도 저기 이 층, 위도 이 층.
어, 근데 저거는 와, 아파라. 또 뭐래?
저 파랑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위도
어,
뭐 할래?
때문에.
파라면 안 돼요.
그래?
이거 빼고 나 딴 거 할 거야.
왼쪽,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있어.
나 방벽, 나 방벽.
좀 맥크리? 오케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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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맥크리 갔어.
아씨, 방벽 좀 채울라 그랬는데, 씨.
뒤에 원숭이.
아씨, 하나 못 주겠다. 일단 초월은 뺐거든?
이들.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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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맥클 뭐야, 이거. 맥클 뭐야?
라인님 조금만 빼봐요.
자리야, 케어해야 돼.
어, 감사. 나 주방 없어. 파라 좀만. 어.
알아, 알아. 나 방벽 많아, 아직.
아, 예, 파라 파라 파라. 나 파라한테 말한 거야.
아, 팔아. 원숭이 뛰었고.
형, 형 지금 방벽 아니야? 케어 안 돼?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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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나 주방 없어.
아, 성광.
나 주방 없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형, 형 케어 됐고. 정리해버리자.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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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오케이.
이거 아, 이쪽에 아나가 있네?
맥클이 방 안에, 맥클이 방 안에.
어, 맥크리 방 안에.
맥클이 방 안에, 맥클이 나가지 마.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방 안에?
방 안에 있어, 맥클이.
어디?
어.
나 왜 안 보이냐? 놔둘게요.
있었어.
어, 있었지.
쫄로, 쫄로 나갔네.
뒤에, 뒤에, 이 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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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이거 나 뺀다?
뭐야, 살릴 거야? 메르시? 살릴 거면 방벽 주고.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에에에.
아, 뺀대, 뺀대, 바꾼대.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맥클이 아직 못 찾았어? 위도 정면? 이 층.
맥크리 도망간 거 같아. 아, 미안, 깨웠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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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누가 꼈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잠깐만.
미안, 미안. 깨워놓.
원숭이 저거 잡아줘야 돼. 나 앞에 막을게.
아, 저거, 아, 저거 지금 도망. 방벽 먼저 깨고.
방벽 깨.
어, 방벽 깼고.
다 눕혀놨거든?
원숭이 개피.
하나밖에 안 넣었네?
컷. 안녕?
자리야 반피.
아니야, 잡아, 잡아, 잡아.
자리야 컷.
야타까지.
야타 컷.
좋았어?
죽여, 죽여, 죽여.
좋아, 좋아. 야, 이거, 이거, 아, 트랙 까비.
전투는 계속됩니다.
잡을 수 있어. 안녕? 너가 때려 맞자야.
그래?
자리야님 이제 빼요.
그래, 있구나.
어, 어, 네, 궁만, 궁만 좀 채우고 갈게요. 위도 왼쪽.
이거 앞으로 더 안 나갈게요. 그냥 뒤에서 싸울게요.
에.
방벽 깨면서. 아, 맥크리 정도는 좀
어우.
근데 레킹볼 나왔어.
도와줘야 될 것 같아.
레킹볼.
오케이, 맥크리님 나이스.
가자.
킹볼 엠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햄치 뭐야, 쟤? 야, 햄치 할 줄 모르는데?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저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제발.
아, 뭔 수면이야?
뒤에.
제가 돌봐드리죠.
못 붙지 않을까?
얘네 왜 쉬나이?
아니야, 아니야, 햄찌 잡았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트레 많이 아프고.
이거 누구 물어야 돼요? 알려줘요.
원숭이, 아, 까비.
라인님 힐 줄 테니까 뒤로. 뒤로, 뒤로. 아.
아, 미안, 미안. 때리고 있었어.
아, 진짜?
때리고 있었어, 때리고 있었어. 미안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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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트레 펄스. 아.
아, 아깝다. 마지막에 한 번 더 막아보자. 시간이, 아하, 갈 수 있나? 아, 루시우가 없었구나. 그냥 줘야 돼, 그냥 줘야 돼.
못 비빈다, 못 비빈다.
음,
아, 지는 건 질색인데.
많이 막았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우리 궁 상황도 나쁘지 않아서 막으면 되겠다. 뭐야, 누구한테 보였어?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트랩 빼고 위도우.
오케이.
자선한데 오케이.
아, 햄찌는 못하는데.
라인까지 맞춰야는데. 나이스.
나이스 한조.
가볼래요?
윈스턴 피 없어, 윈스턴 피 없어. 아. 진짜 녹여줘. 아.
우리가, 우리가 피가 없어. 우리가 피가 없어. 이거 빼고 다시 가자. 이거 빼고 다시 가자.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다시 기회가
남은 시간 삼십 초.
이거, 아, 맥크리 좀, 맥크리 좀.
잠깐만.
붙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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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아씨, 아, 원궁이야. 원숭이 보자, 원숭이 보자. 보자.
아, 쟤네 힐러 둘이 너무 프리한데 지금?
힐러 보러 갈게요.
힐러 봐줘, 빨리 힐러 봐줘.
어, 잠깐만.
오케이. 햄찌가 비빈다.
헬스 마, 헬스 마. 헬스 못해, 이거.
어, 햄찌 초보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잘 비볐고. 리퍼?
리퍼 들어온다.
아, 괜찮아.
보자, 보자, 보자.
잠깐 와봤자. 뭐야, 리퍼 녹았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개 못했는데 쟤 라인 개 바보던데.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윈스턴 좀 잘했던.
어, 우리 너무 프리해가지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
반박은 안 하네. 라인 개바보라 그러니까.
<laughs> 미친.
아, 우리 라인 말하는 거였어? <laughs>
아니 상대 라인.
아, 상대 라인.
파리아 아마리가 메인탱을 한 사람이었대.
그러니까 제가 반박 반박 안 하고. 어 맞아. 제가 라인 하다가 윈스로 바꿨어.
아, 힘들어.
뭐 할래요? 어, 탱자 어떻게 할래?
뭘까?
대박이네.
아이고야. 김호띠님 뒤로 가서 흔들어줄까? 아니면은 뭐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앞에서 자리 잡는 거 도와줄까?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가만히 있을 겁니까?
뭐가 위도 쏘기 편할 것 같아?
행동을 해야죠.
이거
그럼 우리 먼저 뒤로 들어갈게.
햄디다. 아니 햄자다 햄자.
아, 힘자로 갈 거예요?
햄자 햄자. 어.
오케이.
그렇게 할게.
A A 뚫는 거 좋아.
아까 한조 에임 좋더라.
어, 심해 있어. 내가 에너지 수급 좀 하겠습니다. 방벽 좀 부수고.
오, 사, 삼, 이, 일.
이거 위도 바로 프리를 나오게 해줄게.
공격을 시작합니다.
대신 바로바로 따야 돼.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이스 에너지 오.
쟤네 뭐 있어?
라자 라자 심해고.
라자의 심해.
라자에 라자의 심해 메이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콜라 들고 갈게.
형, 나 지금 주방 없어? 좀만 기다려봐.
오케이.
계속 덤비시지.
이거 다시 가자. 햄스 오면 다시 가자.
내가 내가 이렇게 잘리네.
잠깐 메리 메리.
위도우가 쟤네 힐러 라인하고 같이 있는데 라인.
메이가 아니라
아, 에너지는 빨리 모이는데. 형, 나 주방 있어? 들어가봐.
알겠어.
잠깐 안 보여. 거긴 안 보이는데?
한 명 컷.
어, 나이스. 가자. 가자,
그
위도우 빨리 킬 따, 킬
가자, 가자.
다음에 누구야?
따.
아, 땄어, 땄어, 땄어.
라인 라인 딸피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딸피.
어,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우리, 우리 위도 설정이 당했어. 설정이 당했어.
어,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오케이, 자리야 컷.
전투는 계속됩니다.
자리 없네.
위도우 여기 방 안에 방 안에 위도우.
위도 보자. 오케이, 확인.
어디 갈라고?
얼굴. 컷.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상대랑 우리랑 둘이 똑같이 월에 같이 끝나요.
이거
이득.
월에 같이 끝나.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하나 화물 밀어요.
라인이 여기 있을 때 라인을 한 대 때리고 다시 도망가.
야, 디바 거기 있다. 내 궁게이지, 내 궁게이지. 도망.
오씨 위도우 여기 있다 위도우 여기 있다 이 층. 아이고.
궁극기 충전 중이야.
위도 반피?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위도 후?
똥콩이야?
나이스.
위도우 컷.
나이스.
형, 디바. 게이지긴 한데.
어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예 맥크리도 다 빠졌어. 통 하나 안 죽일게.
라인 까비? 오케이.
폭탄 고정.
아, 라인 까비? 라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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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화물을 지켜.
송하나 이러다 매트 타겠는데? 메카 타겠는걸?
도와주세요.
붙어 붙어 붙어.
다시 가볼까?
자.
저기 앞에 궁 깔아놨거든?
네, 세 오잡.
오케이.
빨리 밀자. 궁 깔아놨어.
나이스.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붙어 붙어 여기 붙어.
아, 붙어?
넵넵넵넵넵.
세 명, 세 명, 아예 세 명 풀이야, 세 명 풀이야, 세 명 풀이야. 세 명이 풀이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그래 언제 세 명 됐냐?
만차야, 만차.
나 왜 두 명으로 맞...
만차야, 만차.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 두 명으로 맞지 왜?
아니, 근데 어차피 할 게 없어. 얘네들이 못 와.
어 어차피 쟤네 멀었네.
걔네 솜브라 있네요.
마무리 경유지에
아 나 때문에 손불했나 보다.
이거 이제 슬 레킹볼 빼고.
그렇지? 레킹볼을 빼버리고.
네.
아, 뭐야.
아, 아 주방 왜 줬어?
아니, 아니, 형.
어, 왔다리 갔다리 하려고 그런 건데.
아니, 형 때리는 줄 알고, 때리는 줄 알고 있었는데. 아이.
아니야 그냥 어그로 하려고 그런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우리 하나가
아,
아나컷.
죽었다. 이거, 이거 그냥 깔끔하게 빼주는 턴.
이 아나 컷, 이 아나 컷이야,
나 그냥 죽을게.
아하.
빠이빠이.
두 명
펄스 좀만 빨리 채워볼래?
알았어.
끈기가 제일 중요하죠.
아이고야.
아니야. 공 급하게 쓸 필요 없어. 그냥 적당히 채워봐. 나이스. 한조가 위도우를 딴다. 내 공게이지 자리야. 알티바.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이거 윈디거든? 뛰면은 그때 때릴게.
뒤에 솜브라.
솜브라 뒤에.
도망갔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 우리 팀은.
바보.
위도님 내려와, 내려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너프.
이거는 뭐야? 거의 다 차네.
솜브라 은신 풀렸다.
이거, 이거, 우리 용 샀어, 용 샀어.
석양, 석양, 석양.
그냥 정면 나 깨져 나 깨져.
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아무도 없어요. 그냥 물러나면 돼.
이거, 이거 자탄 쓸, 쓸 수 있나?
오케이. 쓸 수 있어, 당연히.
아 나 해킹 나 해킹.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근데 자탄 안 쓰고도 밀겠는걸?
아 돌진 박았었어야 되는데.
제가 화물을 상태가
겐지 딸피.
쓰고.
왠지 튕겨내기 없어.
뭐야, 뭐야.
수고했어요.
삼 점, 삼 점 아니었어? 아, 이 점이었구나, 상대.
어, 우리 막았어, 막았어.
어 우리 끝에서 막았어.
<laughs> 어.
아, 여신님 너무 힐 고마웠어요. 목소리도 너무 여신처럼 아름다워.
최고의 플레이.
이봐.
위에 디바도 있어.
비키는 게 좋을걸?
미세먼지 조심했어요.
아하. 공, 아, 이거 그냥 우리 내주는 턴이었네.
아, 아, 아.
어. 그거, 그거. 와, 그 와중에 트레를 재웠네? 대박.
아, 힘들다.
와, 방벽 씌우기로도 나오는구나. 신기하다.